옥희쌤과 함께하는 힐링공간. 오늘은 용평 모나파크 발왕산 애니포레를 소개합니다. 발왕산 해발 구백 미터에서 천 미터 사이에 천팔백여 그루의 대한민국 최대 군락지 독일 가문비나무 숲에서 만나는 애니포레는 귀여운 동물 친구들과 만나는 발왕산 알파카 목장이 어우러지는 피톤치드 가득한 치유의 공간이랍니다. 옥희쌤과 함께 가보실까요? 애니포레 안내 살펴보고 모노레일 타고 고고 올라가요. 우리 아가들 신납니다. 아, 벌써 모노레일 종착역입니다. 모노레일에서 내리니 짠 하고 나타나는 멋진 광장입니다. 우리 아가들 신나서 막 뛰어가네요. 로봇이 운영하는 카페도 있어요. 동물 그리고 숲 애니포레입니다. 기린 포토존이 있어서 우리 아가들 사진 찍고요. 발왕산 알파카 목장으로 고고 합니다. 알파카 목장으로 가는 운치 있는 숲길이에요. 알파카 모형 보여서 우리 아가들은 알파카와 한컷 사진 찍고요. 소나무 숲길 오릅니다. 소나무 숲길 언덕을 따라 오르니 와, 짠! 멋진 놀이광장이 나타나요. 허, 구름그네예요. 환상적인 전망을 보며 타는데 우리 손녀 내리기 싫대요. 그런데 저도 내리기 싫어요. 너무 신나는 거려. 하지만 대기자들이 줄 서서 기다리니까 할 수 없이 내려서 옆에 있는 꿈의 계단으로 올라봅니다. 우와, 대단한 전망입니다. 모나파크 이름도 보이고요. 우와, 정말 정말 환상적인 전망입니다. 선녀가 된 기분이에요. 예쁜 의자에 앉아서 휴식도 취해봅니다. 애니포레 마루쉼터에서 굽어보는 산 안내입니다.
굽이굽이 펼쳐지는 산 풍경 정말 아름답습니다. 라온목장길 야생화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쭉쭉 자란 보라색 꽃 리아트리스 퍼플이 정말 멋지네요. 와, 여기도 보랏빛 꽃 버들 마편초. 마편초 꿀 빠는 호랑나비 좀 보세요. 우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나비가 꿀을 열심히 빨고 있지요. 여기는 아기자기 어여쁜 토굴집과 알파카 우체통이랍니다. 멋진 전망 보면서 야생화길, 저는 맨발 걷기도 한답니다. 와, 버들 마편초 군락지가 또 이렇게 나타납니다. 나비가 정말 많아요. 다양해요, 나비도. 여기는 이끼 정글 숲이에요. 이제는 라온목장길 체험장으로 내려가 볼까요? 드디어 알파카가 등장했습니다. 한가롭게 풀을 뜯고 있네요. 동물들과 교감하는 우리 아가들 무서워하네요. 발왕산 애니포레 맨발 걷기 좋은 숲길 가보실까요? 여기는 애니포레 연인 사이길입니다. 사랑이 샘솟을 것 같은 길이지요? 맨발 걷기도 좋은 숲길이랍니다. 피톤치드가 가득한 가문비 광장 최고의 휴식 공간입니다. 피톤치드가 아주 빵빵! 머리가 맑아지고 상쾌해져요. 상쾌한 기분으로 연인 사이길 여유롭게 콧노래 부르며 걸어봅니다.
여긴 솔잎이 켜켜이 쌓여서 폭신폭신한 숲길이네요. 애니포레 다래나무길이라고 합니다. 다래나무길 지나니 왼쪽은 심유계곡, 오른쪽은 챌린지 백팔십 계단이래요. 애니포레 가문비 숲길입니다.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피톤치드가 가득한 가문비 치유 숲길입니다. 가문비 숲에서 느끼는 맨발의 행복 시간입니다. 가문비 숲 포토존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천팔백여 그루의 가문비 나무숲이 있는 힐링 공간 애니포레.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